도움닫기, 발구르기, 공중동작 착지. 120, 1m 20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안녕하세요. 오늘은 높이뛰기, 높이뛰기 중에서도 가위뛰기, 가위뛰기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가위뛰기를 배울 때에 가장 중점을 두어서 설명할 부분이 스텝입니다. 스텝을 잘 배우고 익히면 가위뛰기를 정확한 자세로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 스텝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을 배우고 네 가지 구분 동작으로 도움 닫기, 발구르기, 가위처럼 공중동작, 그리고 착지, 이렇게 네 가지 구분 동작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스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장애물 허들을 넘어가면서 스텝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볍게 달려서 또는 걸어와서 옆으로 서서 무릎을 넘겨서 닿기 전에 점프. 가볍게 달려와서 또는 걸어서 옆으로 서서 무릎을 넘겨서 점프. 걸어와서 가볍게 달려서 옆으로 서서 무릎을 넘겨서 점프. 이제 가볍게 달려보겠습니다. 가볍게 달려서 옆으로 서서 다리를 넘겨서 착지. 가볍게 달려서 장애물을 넘고 착지. 스텝을 충분히 연습한 후에 도움닫기와 발구르기, 공중동작, 가위처럼 싹둑 넘어가서 착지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닫기 할 때 직선 주로와 곡선으로, 사선으로 뛰어가서 도움닫기가 이루어지겠습니다. 가볍게 달리면서 보폭을 조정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닫기는 직선주로와 곡선주로로 이루어집니다. 해보겠습니다. 직선주로 도움닫기, 사선으로 곡선주로까지 도움닫기입니다. 그리고 디딤발, 차오른 발, 오른발, 무릎 들어서 올려서 선생님의 경우에는 오른발을 잘 사용할 수 있고 더 힘이 셉니다. 그래서 들어올리는 발은 오른발, 디딤발은 왼발로 딛고 있어요. 디딤발을 강하게 지면에 차주면서, 바닥에 차주면서 그 힘을 이용해서 몸의 중심을 충분히 높이 끌어올리면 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도움닫기, 발구르기, 발구르기까지 해봤습니다. 네, 도움닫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속도를 유지하면서 발을 딛기 전까지 보폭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보폭과 속도감을 염두하면서 곡선주로, 직선주로를 가볍게 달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딤발을 딛는 발구르기, 발구르기 동작에서는 힘있게 힘있게 바닥을 밀어 차주면서 중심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몸의 중심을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도록 바닥을 밀어 차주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자연스럽게 스텝을 연습한 것처럼 무릎을 들어서 가위처럼 싹둑 넘어가는 동작입니다. 발구르기 쿵 하면서 가위처럼 공중에서 높이뛰기 발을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오른발 왼발 따닥 착지하면 되겠습니다. 도움 닫기, 발구르기, 공중동작 가위처럼 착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이렇게 부분 부분 동작을 익숙하게 연습한 후에 실제로 뛰어볼 때는 처음에 몇 번은 매트에 올라타는 동작으로 스텝을 계속 연습해 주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한 번만 해볼게요. 가볍게 달려서 배웠던 스텝으로 매트 위에 그대로 올라가는 연습을 익숙하게 한 후에 높이뛰기 발을 설치하고 넘어보겠습니다. 지금 해볼게요. 출발! 도움닫기!
조금 높여서 해보겠습니다. 네, 높이뛰기 발을 조정해서 1m 정도 높여보았습니다. 1m 높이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높이뛰기, 가위뛰기는 도전 영역에서 기록 도전, 높이 뛰어보면서 좋은 기록을 위해서 도전해보는 활동입니다. 해보겠습니다. 출발! 네, 조금 높여서 1m 10 정도 되는 높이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도전! 네, 여기까지 해보았습니다. 높이뛰기 활동은 실제로 친구들이 계속해서 연습해서 넘어보는 경험을 통해서 성공하는 성공 경험을 통해서 계속해서 도전해보고 싶은 자연스럽게 그런 마음이 생기는 아주 매력적인 체육 활동입니다. 실제로 친구들이 수업 시간을 통해서 높이뛰기 성공 경험을 통해서 재미있게 참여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쉬는 시간까지 하면서 친구들이 더 많이 활동하고 싶어하는 매력적인 활동입니다. 여러분들도 나 할 수 없어 하는 마음보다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도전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높이뛰기, 가위뛰기 함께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120, 1m 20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오! 넘었어요.
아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했잖아요, 지금. 네. 아니, 구독자가 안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